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팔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사 년 양력 시월 이십삼일 음력 구월 열여덟에 이 시간은 시월 셋째 주 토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반망즉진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반망즉진할 수 있는 것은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셨을 때 반망즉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하는 일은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느님의 뜻을 두시고 우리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느님의 분명한 뜻을 밝혀서 가르쳐 주셨으니 그것이 교화주 한웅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삼일신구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공적을 완성하는 성통공안의 길, 그리고 성명적인 삼진을 완성하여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조영덕회락의 길, 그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삼일신구를 통해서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하느님을 모시고 우리의 삶을 바르게 지켜나갈 때 하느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반망즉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관하고 다스려 주신다는 것을 신사기, 치화기를 통해서 밝혀주셨습니다. 하느님은 삼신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신 조화주 한님, 그리고 우리에게 하느님의 뜻을 밝혀서 가르쳐 주신 교화주 한웅, 그리고 항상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바르고 참된 삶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관하고 다스려 주시는 치화주 한검, 이렇게 하느님은 삼신이십니다. 그리고 그 삼신은 일신이시지요. 왜냐하면 조화주 한님, 교화주 한웅, 치화주 한검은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시는 모습일 뿐 세 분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한 분의 행하여 베푸심이 첫 번째는 우리를 창조하셨고, 두 번째는 우리를 가르치셨고, 세 번째는 우리를 주관하여 다스리시기 때문에 삼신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께서 우리를 그 참된 길로 인도하시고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는 길은 무엇인가? 바로 자성구자입니다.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으라고 하셨습니다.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성품과 목숨과 정기의 참됨을 받았습니다. 성명정을 받았고 그 성명정을 온전하게 이루어냈을 때 그것을 진성, 진명, 진정, 참된 성품과 참된 목숨과 참된 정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성명정을 완성해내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요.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성명정을 완성해내는 길은 끊임없이 하느님을 모셔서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덕을 받들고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지혜를 받들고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힘을 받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그렇게 행해 나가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르고 참되게 이루어 나갈 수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이루어내는 모든 가정과 사회와 이 세계를 온전히 이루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루어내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 자체를 하느님과 닮아가는 완벽함에 가까운 존재로 성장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성과 진명과 진정을 이룬 상철, 중철, 하철의 밝은 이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향해서 계만선, 문만덕을 오르는 것입니다. 온갖 착함의 계단을 오르고 온갖 덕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삶을 살든 가정에서의 삶을 살든 나아가서 어떤 일을 맡아서 행하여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든 그 어떤 곳에서든 똑같은 이치, 똑같은 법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이 이치를 어긋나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삶은 괴로움으로 떨어지고, 우리가 이 이치를 받들어 바르게 행하여 나가게 되면 우리의 삶은 행복한 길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 항상 우리의 삶 속에는 하느님을 모시는 길을 먼저 추구해야 됩니다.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면 이 모든 삶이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밝은 이들께서, 우리의 종문영철들께서 항상 하느님 모시기를 가장 먼저 행하셨던 것입니다. 백봉신사께서 하느님께 십 년을 도천하여 빌며 이 세상을 구해주시라고 하셨을 때 하느님께서는 백봉신사로 하여금 삼신과 신사기 백두산 보본단에 감추어져 있는 그 진리의 말씀을 받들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은 또한 일찍이 발해시대에 발해의 선철들께서 하느님의 명을 받들고 그 백두산 보본단 돌집 속에 전하여 끊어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감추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감추어 놓으셨던 것을 또한 하느님의 명을 받들고 백봉신사께서 찾았고, 그리고 백봉신사는 또한 하느님께 지극하게 원도하시어 그 하느님의 말씀을 세상에 펼칠 일을 구하셨으니 그분이 바로 홍암대종사님이십니다. 홍암대종사께서는 그 뜻을 받들고 하느님을 모시고 이 교를 세상에 펼쳐내셨습니다. 홍암대종사께서 하느님을 모시는 이 교를 받들어 배우고 익히고 갈고 닦아 나아갔을 때 그 열매에 이르러서 구월산 삼성사에 나아가 이 온 천하를 구하실 때 순명삼조를 남기시고 순명조천하신 것입니다. 그때 구월산 삼성사에 나가서 제일 먼저 하셨던 말씀이 그 구월산 삼성사를 그렇게 하느님을 모셨던 그 소중한 터전을 그토록 방치하고 함부로 여긴 것을 애통하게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하느님 모시기를 이토록 소홀히 여겼으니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이렇게 도탄에 빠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잘 되기를 바랄 수가 없다. 우리 인류는 하느님을 모셔야 그 삶의 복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제일 먼저 하신 것이 온갖 수단을 다하여 그 구월산 삼성사를 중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순명삼조를 남기시고 순명조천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선철들께서 남기신 그 소중한 뜻, 하느님을 모셔야 살 길이 열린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느님께서 삼신으로 오셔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교화하여 가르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실 때 우리는 항상 하느님을 모셔야 됩니다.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셔야 우리의 삶에 참됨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선신구 진리운의 밝은이는 지감조식 금촉 일의 화행 반망즉진 발대신기한다고 하셨습니다. 밝은이는 지감조식 금촉이라는 세법을 행한다고 하셨죠. 그리고 그렇게 한 뜻을 확실하게 세워 일의 화행, 그 한결같은 뜻으로 변화되어 나가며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간다 하셨습니다. 반망즉진이라고 하셨죠. 그렇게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서 발대신기 하느님의 기틀을 연다고 하셨습니다. 그 지감조식 금촉 세법에서부터 발대신기 하느님의 기틀을 여는 데 이르기까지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지 않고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한 한배금을 모시면 그 지감조식 금척의 세법에서부터 발대신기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것을 한배금께서 온전히 주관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보다도 정성 들여야 할 것은 한배금을 모시는 것입니다. 한배금을 지극하게 모시면 한배금께서 하느님의 말씀을 가르쳐 깨우쳐 주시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받들어 실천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 결과로 우리의 삶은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가정에 행복을 이루고 싶거든 한배금을 모셔야 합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얻고 싶거든 한배금을 모셔야 합니다. 나라의 영광을 얻고 싶거든 한배금을 모셔야 합니다. 이 세상의 평화와 이 세상의 복됨을 이루고 싶거든 한배금을 모셔야 됩니다. 우리 인류가 번영하고 발전해 나가는 그 길은 오직 한배금을 모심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이번 주 말씀 반망즉진하라는 말씀을 받들고 반망즉진하는 길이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반망즉진할 수 있는가? 바로 한배금을 모셔야 합니다. 한배금을 지극하게 모시고 공경하여 받들면 그 길이 반망즉진하는 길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